도시의 낡은 방 한 칸. 그곳엔 한 청년이 살고 있었다. 라스콜리니코프라는 이름의 그는 한때 학문에 열정적이던 대학생이었지만 지금은 학업을 중단하고 삶의 바닥을 견디며 방황하고 있었다. 그의 삶은 가난했지만 그보다 더 무거운 것은 그의 마음속에서 끝없이 고개를 드는 질문들이었다. 인간은 누구나 평등한가? 위대한 사람은 법을 넘을 수 있는가? 정말로 이 세상은 공정한가? 라스콜리니코프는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되묻고 또 물었다. 그 의문은 점점 그의 삶 전체를 집어삼켜 이내 하나의 극단적인 결론에 이르게 만든다. 그는 생각했다. 하찮은 노파 하나쯤 세상에서 사라진다고 해서 그 누구에게도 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그 노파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이자를 붙여 돈을 빌려주며 고통 위에 자신의 이익을 쌓아올리던 전형적인 전당포 주인이었다. 그래서 그는 어느 날 도무지 떨치기 힘든 이상한 확신 속에 도끼를 들고 노파의 방에 들어선다. 노파를 향해 손을 들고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일을 저지른다. 하지만 그의 계획은 엉켜버린다. 노파의 선량한 여동생까지 그 방에 들어와 그는 또다시 손을 들게 된다. 그날 이후 그는 두 개의 세계를 동시에 살아간다. 하나는 밖에서 아무 일도 없던 듯 숨을 쉬는 세계. 다른 하나는 안에서 끓어오르는 죄책감과 광기의 세계. 그는 몸이 아프다고 사람들에게 말하지만 실은 죄의식에 시달리며 악몽과 망상, 불면의 밤을 보낸다. 주변 사람들은 그를 걱정한다. 충직한 친구 라주미인, 고된 삶 속에서도 순결을 지키며 살아가는 소냐, 그리고 가족처럼 다가오는 사람들. 하지만 그는 누구에게도 진심을 말하지 못하고 내면의 전쟁 속에서 허우적거린다. 소냐는 매춘을 하며 가족을 부양하는 여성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누구보다 맑았다. 라스콜리니코프는 그녀에게 끌렸고 그녀 앞에서 처음으로 자기 속을 내비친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죄를 고백한다. 소냐는 울며 그를 안아주고 말한다. 고통 속에 있더라도 진실을 마주해야 한다고. 그는 망설인다. 하지만 결국 경찰서로 걸어간다. 그리고 자신이 저지른 죄를 말한다.
그는 시베리아의 노동 수용소로 보내진다. 그곳에서 그는 고된 노동을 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간다. 그 곁엔 소냐가 있었다. 멀리서도 편지를 보내고 그를 위해 기도하며 언제나 묵묵히 그 곁을 지켜준다. 시간이 흐르며 라스콜리니코프의 마음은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다. 죄를 저질렀다는 사실보다 그 죄를 인정하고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그는 자신을 돌아보게 된다. 그는 알게 된다. 자신이 신념이라 믿었던 그 생각들이 결국은 교만과 오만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용서란 단지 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깊은 곳에서부터 다시 살아나는 것임을. 그리하여 그는 마지막 장면에서 조용히 성경을 들고 읽기 시작한다. 그 속에서 그는 죄보다 더 깊은 구원의 가능성을 찾아간다. 라스콜리니코프는 단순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우리가 외면해온 마음속의 어두움, 도덕과 이성 사이에서 흔들리는 인간의 나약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낸 존재였습니다. 그는 정의란 무엇인지, 죄란 무엇인지, 벌이란 어떤 방식으로 찾아오는지를 몸으로 직접 겪었습니다. 그를 통해 도스토옙스키는 말합니다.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라 고뇌하고 흔들리고 그러면서도 다시 돌아서려는 존재라고요. 라스콜리니코프가 구원에 다가설 수 있었던 이유는 자신의 죄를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인정은 곧 삶을 다시 살아보려는 의지였습니다. 냐는 단지 여주인공이 아닙니다. 그녀는 용서의 상징이자 조용한 구원의 얼굴이었습니다. 그녀는 따지지 않았습니다. 죄를 묻지 않았고 대신 함께 짊어졌습니다. 그것이 도스토옙스키가 전하고자 했던 가장 깊은 인간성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어느 시점에서 누군가의 손을 필요로 합니다. 젊은 날엔 당당하게 정의를 외쳤지만 이제는 고개 숙인 이의 등을 토닥여줄 줄 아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죄와 벌은 그런 이들에게 조용히 다가와 말을 겁니다. 당신은 충분히 괜찮다.
그 어떤 죄도, 그 어떤 실수도 다시 시작할 수 있다. 고. 그렇게 이 작품은 삶을 한 번쯤 돌아보게 하고 또다시 믿게 만듭니다. 사람을, 삶을, 그리고 내일을.